조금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예, 일단 가볼게요. Go. Active는 머리 던지기. 머리 던지고 눈물이 얘한테서 나가는데 얘도 데미지가 있던가? 네, 들 수 있습니다. 머리 다시. 내 옆에 영어 입력하면 내가 저 템으로 구성 플레이 가능해짐. 예. 똑같이, 그니까 시드는요, 게임 시작할 때 다 정해져 있어. 이걸 나랑 똑같은 걸 입력하면은 지금부터 이제 나올 템들, 나올 보스, 나올 아이템 다 나랑 똑같아. 그래서 어떤 악질짓을 좀 할 수가 있냐면, 미리 이거를 방금 저 시드를 봐. 저 시드를 본 다음에 치트를 써가지고 미리 미래 가는 거야. 그 다음에 님 여기서 이 템 뜨는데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스포도 할 수 있다. 네, 그렇게 심심한 사람이 없잖아요, 그죠? 그런 짓까지 할 정도로 심심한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걱정은 안 하겠습니다. 잠깐만, 제병? 제병이면은 희생방 또 낭낭하지. 나왔다. 나와버렸다, 희생방. Hi. 오, 주사기. 빈 체력 하나당 데미지 0.3. 조금 위험한데? 아, 나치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잠깐만, 이거 상점 공짜잖아. 이거 부적. 오! 호호, 그래요. 근데 아이작 왜 움직이냐, 킹받게 이거? 예, 아무튼. 자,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 장신구가 상점 아이템을 하나를 공짜로 줘요. 공격력 1도 괜찮고, 뭔가 둠칫둠칫거리고 기분 나쁘게. 어차피 그거야. 이거 어차피 못 먹거든? 그러니까 안전빵으로 폭탄 하나 먹는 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은. 어차피 돈 부족해. 이거 안전빵으로 여기 까서 폭탄 먹고 색돌 까는 게 가장 바람직한. 오, 소라트 2개 떨구고 연사가 늘어납니다. 아, good. 이거지. 무조건 안전성. 예.
머리 딜 은근 센데? 야, 이거 세다, 액티브. 씨, 눈물이 씨. 여기서 나간다는 게 문제네. 오, 이 끌려오기도 하는구나. 좋은데? Not bad. 연사 0.5. 스타트가 아주 아주 무난하죠? 루리짱 우승. 돈을 또 준다라. 이거 안 먹어지는구나. 그리고 좀 유튜브에 좀 영상을 또 따로 이제 만들어서 올릴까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역할밋이 뭐였더라? 아, 아이템을 돈으로 바꿔주는 거죠. 예. 타크니스 이거 안되네. 아, 배리어도 되는구나 이거. 호호, 그래요? 아, 한 대만. 뭐 딱히. 큰일났다. 이렇게 한 번에 모아서 던져버리기. 아, 너무 좋고. <laughs> 이거 머리 돌아오는 게 너무 웃기네. 아니, 갑자기 생각난 건데 오늘 저녁에, 그러니까 한 한두 시간 전? 예, 트위치 둘러보다가 그 좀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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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가지고 그 본 게 있는데, 그 방송을 6시간 하신 분인데 0.3? 예, 방송을 6시간 하셨는데 그 시청 그 기록이 남잖아요, 보통. 이제 한 명이 들어오면 그걸 1회로 치고 이제 그 방송이 끝나면 다시 보기에 이제 조회수가 남잖아. 아, 6시간인데 0회이신 분이 계시더라고. 근데 그거 가지고 막 뭐라 하는 게 아니라 그게 이제 막 2주 연속으로 그렇게 되시는 분이 있더라고. 그래서 그걸 보고 뭘 느꼈냐면은, 아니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는데 루리짱은 뭘까라는 좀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루리짱 맨날 시청자들이랑 맞짱만 까긴 하고. 아, 우주 어딘가니 어서오세요. 아이씨, 인사해주다가 맞았어. 아무튼 생각을 좀 해봤는데 좀 더 방송을 좀, 그러니까 루리짱이 평소에도 평일에 많이 키긴 하는데, 아니 나는 뭐 버추얼 스타 뭐 이런 거 되겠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그렇게 오는 사람이 없어도 6시간씩 막 7시간씩 이렇게 방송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는데 나는 뭔가 약간 좀 그런 심도 깊은, 예, 좀 고민에 해봤는데, 그래서 결론이 뭐냐, 저는 제가 열심히 안 하고 있다고 생각 안 해요. 솔직히 평일엔 거의 맨날 키잖아. 인정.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좀 더 덜 키겠습니다. 아이템들이 재밌네. 폴스 PhD. 얘를 먹는 순간 알약은 다 쓰레기 알약이 되고요. 예. 굳이? 예. 왜 물음표임? 뭐 배터리 아이템 같은 거 나오면 좋을 텐데 이거. 하잉? 오! Red stew. 먹은 순간부터 데미지가 슈퍼 울트라 증가하지만 점점 시간이 지남으로써 그 빈도가 줄어들죠. 예를 들어서 이거 먹어요. 먹으면은 데미지가 우와! 18이 돼버렸네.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줄어들죠? 빨리 가야 됩니다. 달려 달려. 바로 히든 루트 타주고 Let's go. 이거 아이템이 머리 날리는 아이템이에요. 머리 날리는 아이템. 옛날 고전 게임 레퍼런스를 하더라고. 큰일났다.
아니 그리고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하라고 내가 맨날 얘기하는데 아무도 보고 싶은 게 없나봐. 건파이어 리본 말고 맨날 오 머니 파워. 자, 돈 먹으면 세집니다. 이렇게 데미지가 올라가죠. 아 맞아. 그리고 또 그 백호 아린님이랑 또 맞짱 뜨는 방송 또 해야 되는데. 아이씨. 잠깐 판박이? 2층이지. 아이씨, 그냥 쓰자. 폭탄 2개, 열쇠 2개. 역포춘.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이씨, 데미지 떨어지는 거 봐. 살려내. 눈물이 더 세다. 눈물로 쏘는 게 더 세다. 뻥. 연락 주냐? 아 마롱님. <laughs> 마롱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롱님도 버추얼 하시는 분이에요, 님들. Follow go. 그래서 뭐 지금 뭐 딱히 급할 건 없어서 그냥 가자. 빠르게 깨자. 개 같은 거. 에덴 재미없어. 제가 자주 보는 아이작 방송하시는 분은 에델런을 하시는데, 에델런은 좋은 점이 다른 캐릭터랑 다르게 액티브 하나, 뭐 장신구 하나, 패시브 하나를 공짜로 주거든? 그렇게 따지면 템이 두 개가 이득인 건데, 정확히 두 개 이득이죠. 패시브 하나, 액티브 하나. 근데 아, 나 그 랜덤성이 싫더라. 근데 아이작 자체 게임이 랜덤성이 가득한 게임인데 아 왠지 싫더라. 아씨. 소울 나이스. 뻥. Prayer 카드 사용하면 이터나트 하나. 아 데미지 줄어든다.
안돼. 아, 이씨, 이거 벽을 못 넘네 이거. 어, 나이스. 풀. 좀 별로네. 아씨. 아, 이거 쓰면 안 되나? 아, 이거 좀 거슬리네. 오, 황방 옵션. 아, 이러면은 그냥 모든 게 결과론이야. 이게 무조건 확실히 황방보다 상점을 먼저 가라는 이유가 있어요. 아씨, 나 이거 안 써 이제. 라고 하지만 있으면 쓰고 싶죠? 벽을 못 넘죠? 소울 잘 나오네. Oops. 뻥. 얘들아 미안. 헛. 아, 머리로 오는 것만으로도 데미지를 입는구나. 오, 그래요? 어, 천사다. 일단 연세 0.7. 천사에 좋은 기억이 없는데. 오케이, 헤일로 정도면 무난하죠. All stat up입니다. 오케이, 헤일로 정도면 무난하다. 이게 뭐 대단한 걸 또 원하면 큰일 나거든. 이제? 아, 엑스라지네. 아씨. 아, 오타쿠. 님 오타쿠임?
네. <laughs> 뭐 할 말이 없네. 인정해버리면 할 말이 없네. 아니 왜 액티브 하트 내놔. 나 뼈 잃기 싫다 이거 진짜로. 아씨. 오케이. 그리고 어디서 뭐 헌혈이나 뭐 좀 좋은 거 있으면 제보 좀 해주세요. 잠깐만, 희생방이다. 잠깐만, 각 나왔다, 각 나왔다, 각 나왔다. 자, 제병이기 때문에 희생방이 반 칸씩밖에 안 까이죠. 하나, 둘. 그리고 하트 먹고 밟고, 하트 먹고 밟고. 오타쿠 테마로 주식 벌면 장땡인 것이에요. 그걸로 주식을 벌어요? 사랑해. 그리드. 안 나왔네? 지도. 지도 굳이? 그래, 먹긴 먹자. 엑스라지인데. 와, 씨, 맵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잠깐만, 이거 너무 넓은데요. 잠시만요. 이거 뭔가 버그가 걸려있는 것 같은데 이거 맞나 맵이 이거? 하트. 아, 나 머니 파워지? 맞다. 안경! 아씨, 내 뼈 나갔다. 이러면 소라타 아낄 필요 없어요. 이러면 소라타 아낄 필요 없어요. 그냥 꼬라 박으면 됩니다. 희생 가자. 아, 이거 순서 봐 이거 씨. Oh my god. 천사 한번 야무지게 또 가고 싶었는데 이거 아깝네. 가자. 순간이동? 오! 아! 아니 저기요. 예? 갑자기? 예, 뭐 주는데 안 먹을 순 없죠. 예. <laughs> 자, 데미지 1, 공격력 배수가 230% 증가하고요. 체력 하나에 가장 중요한 건 유도. 공격 유도가 됩니다. 이 게임 가장 사기 아이템 까지는 말을 못하겠지만 소라타가 해주네. 어?
예, 그냥 깨자. 기계 볼 필요 있니? 와, 투구피네 그 와중에. 못 깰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네. 거기다 제병이죠. 네, 아무리 맞아도 내 피는 반칸밖에 안 까인다는 거. 아니 이거 불심. 호호 그래요. 이거 방송에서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구만. 보스는 왼쪽 위겠죠. 연사 좋고 데미지 좋고. 아닌가? 데미지 그닥 좋은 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유도라서 무빙만 잘하면 돼. <laughs> 근데 방 하나 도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데? 루리아나는 귀여워. 인정. 야, 불심에 써있는 거 폭탄 유도 진짜임? 폭탄 유도 되는 거 맞아? 폭탄 유도 안 되는 거 같은데? 아, 그만 맞아. 너 어디다 쏘니? 근데 이러고 못 깨면 레전드. 그건 진짜 갑분싸. 가능? 으! 으아. 괜찮아, 맞아도 돼. 안 맞는 게 베스트지만 맞아도 되긴 해. 사실. 구피 하나만 줄래? 안 줄래? 질뻥이 같아요. 님 얼굴. 아, 죄송합니다. 네. 뭐가 그렇게 질뻥이 같아요? 그렇지. 야, 얘 잡는데 한 세월이다.
레고. 아, 사바님 어서오세요. 사바님 오늘 Alt F4 슈퍼 플레이 잘 봤습니다. 아, 이 뒤에 있으면 안 맞죠? 예. 이 친구가 자체 배리어 기능이 있기 때문에 저도 아까 하면서 깨달았습니다. 맞으면 싸워도 되겠는데? 아니, 불심 하나 때문에 이거 그냥 다크 룸 뚫어버리기? 무빙도 딱히? 굳이? 예. 카트. 야, 제일 쉬웠다. 이지. 10연승이네. 아, 점프하는 괴물이 질뻥이 같았다고? 아, 그런 거임? 쏘리. 1, 1, 2, 3, 4, 5, 6, 7, 8, 9, 10, 11. 와, 로스트네?